자, 제목에서 각기둥에서 각뿔을 잘라냈다고 얘기해주고 있지만 사실 이 그림의 부피를 구하여라. 그냥 어디에도 각뿔이란 말은 없죠. 그냥 직육면체의 일부를 잘라낸 것이다 라고 나오면 친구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당황해요. 근데 얘 되게 단골 문제거든요. 조금 친절한 문제는 얘가 원래 이랬어 라는 걸 알려줘요. 그래서 아, 지금 똑 떨어져 나온 애가 각뿔이구나를 좀 눈에 알 수 있게. 그런데 그냥 이렇게 조금의 점선이 하나 없다는 이유로 좀 막막해 보입니다. 자, 얘는요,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뭐가 떨어져 나갔다고요? 요 끝부분이 싹 날아갔잖아요. 각뿔이 떨어져 나온 거. 요걸 기억하고 있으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안 돼요. 쉽게 바뀝니다. 자, 일단은요, 이 상태로 그냥 한 번에 답을 구하는 건 불가능하고요. 어디서 어디를 뺀 형태로밖에 갈 수가 없고, 그리고 우리가 구할 줄 아는 거여야 되고, 그래서 다시 완성을, 원래 잘리기 전으로 완성을 해보면 얘는 그냥 이렇게 생긴 직육면체예요. 이렇게 생긴 직육면체에서 누가 빠진 거예요? 요 각뿔이 쏙 떨어져 나온 거예요. 근데 뿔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우리는 알기에는 이렇게 뿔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직각인 거예요. 그래서 좀 비스듬하게 한쪽으로 몰리게 되어 있는 것 뿐입니다. 어쨌든 얘는 뿔인데 이렇게 돼서 여기가 딱 직각으로 떨어져 있는 뿔이 하나 쏙 잘려나간 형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전체 부피부터 구하고 한번 가볼까요? 빼주면 되겠죠? 자, 전체 부피는 어떻게 되냐? 요 밑넓이가 높이만큼 쌓여있다로 보면 되니까 이만큼은 9고요. 여기 9 있어요. 여기 6이에요. 그럼 9, 6에 54. 54짜리가 6만큼 쌓여있는 거네요. 그럼 54랑 6을 곱하면 4, 6에 24, 5, 6에 30, 324. 아, 전체 직육면체의 부피는 324에서 출발해서 이제 얼만큼을 빼야 되냐? 저 각부를 잘 들여다보면 얘를 밑넓이로 한다면 얘가 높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밑넓이, 각뿔, 뿔만 얘기해 볼게요. 여기다가 각뿔, 각뿔의 부피. 요렇게 생긴 밑넓이가 높이만큼 있는데 뿔의 경우에는 그냥 높이만 곱해서 끝이 아니라 3분의 1 꼭 기억해야 됐죠. 3분의 1까지 해줘야 부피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찾아볼게요. 요 길이 어떻게 될까요? 요 길이는요, 이만큼이 9였어요. 9인데 얘가 6이라는 거는 요만큼이 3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만큼이 6이었는데 얘가 2래요. 그리고 요만큼은 4라는 거예요. 그럼 얘가 3, 4네요. 그럼 3, 4, 12. 삼각형이니까 반 나누면 6. 그래서 얘 넓이는 6입니다. 자, 이제 높이 찾으러 갑시다. 요거는요. 전체 길이가 지금 6이었죠. 6에서 2 남았네요. 아, 이 길이도 4네요. 그럼 높이는 4. 그럼 다시 밑넓이 곱하기 높이의 3분의 1 해줘야 뿔의 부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 약분 되니까 2, 4, 8 이라는 뿔의 부피가 나왔습니다. 요만큼이 날아갔다는 얘기죠? 전체 324에서 8만큼이 날아간 게 최종 입체도형의 부피가 되겠어요. 계산해주면 324에서 8 빼주면 여기 6, 1, 3 해서 316 단위 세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부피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핵심은 뭐였어요? 여기가 뭐라는 것? 각 뿔이라는 것. 이 내용을 잘 기억해 주세요.